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정입니다. ETS 토익 단기공략 550 플러스를 위한 오리엔테이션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수업이고 또 책 구성은 어떠하며 강의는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진행할 것인지 좀 차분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강좌의 가장 큰 장점은요, 출제기관이 만든 점수대별 단기 완성 전략서 책으로 진행하는 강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까요? 기출 문항으로 보강된 단기 완성 시리즈라고 되어 있죠. 기출 문항들뿐만 아니라 토익 출제 기관인 ETS가 정기시험과 동일한 유형과 난이도로 문제를 개발을 했는데 그걸로 수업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단기 목표 달성에 최적화가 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RC와 그리고 LC가 단일 책으로 완성이 된다는 거죠. 필요한 부분들만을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불필요한 부분들은 싹 빼버린 아주 단축된 핵심만을 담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요, 정기시험과 동일한 성우의 음원을 제공한다는 거죠. 자, 내가 듣고 있는 이 목소리가 현장에서도 그대로 들리게 된다면 보다 더 친숙하고 편안하게 더 높은 집중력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상이한 목소리가 들리게 되는 순간 바로 긴장하게 되며 잘 들리지 않게 되기도 하잖아요. 자, 그래서 그 사람의 그 목소리로 내가 연습했던 그 목소리가 현장에서도 들릴 수 있다는 거, 이게 여러분이 누리실 수 있는 또 다른 큰 혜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요, ETS만이 제시할 수 있는 체계적인 공략법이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좀 강조하고 싶네요. ETS가 제시한다라는 겁니다. 시험의 출제 기관이죠. 이분들이 여러분에게 이 파트는 이렇게 풀어야 하며 이 파트는 여기를 먼저 보셔야 하며 이 내용이 중요한 거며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에게 가이드라인처럼 제시를 합니다. 자, 우리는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출제자가 가이드라인으로 제시하고 있는 바로 이 교재. 그렇다면 이 세상 그 어떠한 책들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토익 최신 경향을 반영한 명쾌한 분석과 해설이라고 되어 있죠. 모든 문제들은 최신 출제 경향을 완벽하게 분석하고 있고 고득점 전략을 여러분에게 제시해주고 있으니 그 어떠한 문제보다 아주 고퀄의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토익은 도대체 어떠한 테스트일까요? Test of English for International Communication 이라고 되어 있어요. 국제적 의사소통을 위한 영어 시험이라는 뜻이고 이거의 약자가 바로 토익인 거죠. 일상생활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회사에서 또 직면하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생활들 속에서의 표현들, 이러한 것들로 집결이 되어 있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아주 practicality가 높은, 실용성이 매우 높은 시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토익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우선 듣기, 독해 각각 4개 파트 그리고 3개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독해는 4개, 듣기는 4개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진을 묘사하세요. 그리고 질의응답, 짧은 대화, 그리고 짧은 담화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각의 주제에 대해 여러분이 얼마나 잘 듣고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합니다. 총 45분 투자하게 될 거며 만점은 495점이 되겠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3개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문 빈칸 채우기, 장문 빈칸 채우기, 그리고 파트 7 연계 지문이 등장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단일 지문, 이중 지문에 그리고 삼중 지문까지 여러 개의 지문들을 보고 여기저기에서 정보를 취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도 테스트하게 됩니다. 75분 투자를 하시게 되며 만점 495점으로 총점 990점 120분을 투자하게 되는 그러한 시험입니다. 자, 그럼 평가 항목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여러분에게 언급을 드렸던 것처럼 일상생활 또는 비즈니스 환경 속에서 내가 들으면서 또는 눈으로 보면서 정보를 취합하고 그리고 주어지는 미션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를 다방면으로 테스트하는 그런 시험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짧은 글도 제시해 줬다가 또 짧은 듣기의 내용도 제시를 해주기도 하고 질문을 하나 던져주기도 하고 또 여러 개를 던져주기도 하는 거죠. 충분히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영어 환경에 놓여지게 되었을 때 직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제시가 됩니다. 거기에서의 여러분의 영어의 능숙도를 테스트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LC 파트의 출제 경향 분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파트 1 같은 경우는요. 주로 사람을 묘사하거나 아니면 사진을 줘서 사물 묘사가 이제 미션으로 주어지게 되는데요. 전체 총 6문항이 제시가 되며 사람에 대한 묘사가 한 50% 정도 차지합니다. 사람에 대한 묘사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의 시제를 써서 여러분에게 내용을 들려주게 될 텐데요. 내가 보는 내용과 듣는 내용을 매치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2. 두 번째 파트 같은 경우는 의문사가 유독 중요한 그런 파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의문사, 의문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무려 44%. 자, 그래서 전략에서도 의문사를 잡아내세요 라는 얘기가 엄청 강화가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파트 3 같은 경우는요, 세부 내용을 묻는 파트가 아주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세부 사항의 비율이 31%나 되죠. 들으면서 구체적으로 던져주는 내용들을 좀 잘 잡아내야 되는 파트므로 여러분에게 많은 연습을 좀 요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파트, 전화 메시지, 공지, 안내, 회의 이런 내용들이 많이 제시가 되죠. 여러 주제들 중에서도 특히나 전화 메시지 그리고 공지, 안내, 회의 이러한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 두 개를 합했을 때 뭐 60%에 육박할 정도로 정보 전달이 상당히 많죠. 네, 이런 부분이 바로 파트 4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독해 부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Part 5. Part 5 같은 경우는요, 문법의 파트입니다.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죠. 여러 문법적 포인트들이 쭉 열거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치사 vs 접속사, 그리고 명사에 대한 이해, 그리고 동사라고 하면은요, 뭐 시제랄지 아니면 수일치랄지 태랄지 이런 파트의 비중이 좀 가장 큽니다. 파트 5 같은 경우는요, 문제를 풀 때 즉각적으로 정답을 찾아내야 되고 가장 최소한의 시간을 차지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뒤, 빈칸 앞뒤를 보고 빨리빨리 단서를 잡아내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Part 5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도 출제가 되는데요. 전치사 어휘와 명사 어휘 그리고 부사 어휘가 제시가 되는데요. 문장을 읽고 그 맥락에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전체에 대한 내용을 보시기보다는 blank가 들어가는 문장을 정확하게 읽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Part 6 한번 볼까요? 문법과 어휘 비중이 비슷하게 출제가 되며 접속부사 1에서 2문항 정도 그리고 문장 삽입 문제 4문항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휘 파트 38% 그리고 문법 파트가 31%로 지문이 제시가 되었을 때 빈칸에 적합한 것들을 읽고 여러분이 채워 넣으셔야 하는 그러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파트 7이죠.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점수 내기가 좀 많이 까다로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지문이 하나짜리, 두 개짜리, 또 세 개짜리가 출제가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여기저기에서 주는 다양한 지문들을 여러분이 읽고 정답을 도출해내야 되는 파트이기도 합니다. 세부 내용을 묻는 파트가 37%나 차지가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해드리니 강의를 듣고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연습하셔서 원하는 점수 꼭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ETS 토익과 곽지영의 만남, 이 둘의 만남은 환상의 만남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토익의 핵심을 쏙쏙 필요한 점수를 빨리 받으실 수 있도록 일목요연하게 중요한 부분들만을 추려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토익의 원리를 파헤칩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하니까 외우십시오가 아니라 왜 이 부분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원리를 설명해드립니다. 자연스럽게 그 원리를 파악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을 하다 보면 여러분도 정답 부분이 무엇일지를 예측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암기 중심이 아닌 이해 중심의 수업, ETS 토익과 곽정의 만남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점수 빠르게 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ETS 토익 단기 공략 550 플러스의 오리엔테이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I'll see you in class. Bye guys!